이게 무슨 날벼락이야.
자, 엄마.
왜 또? 뭔 얘기 하려고?
<laughs> 아, 뭔 얘기가 아니라 내일 엄마 피부 마사지나 받으러 가자고.
응. 어디로?
아, 그냥 뭐 내 아는 데 있어. 그 내일 아침에 준비하고 있으면 돼.
몇 시에 갈 건데?
아침 일찍 일어나는 대로 바로.
알았어.
어.
아이고, 또 내일 호강하는 게?
어. <laughs>
<laughs> 좋아, 좋아, 좋아.
빨리 자.
알았어. 근데 잠이 설레서 안 올 것 같은데.
어. 빨리 자요.
알았어.
어.
어.
자, 꼬꼬들 안녕. 자, 오늘 제가 또 몰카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. 요번에는 효도 몰카예요. 왜 효도 몰카냐? 설날이 끝난 지가 얼마 안 됐어요. 그래가지고 설날 때 굉장히 고생하시잖아요. 피부가 또 굉장히 좀 안 좋아졌을 거예요. 그래서 피부 관리차 피부 마사지를 한번 받으러 갈 겁니다. 근데 어디로 가냐? 굉장히 멀리 갈 거예요. 굉장히 멀리. 보령으로 갈 거예요. 충남 보령으로. 엄마한테 어디서 받는지는 얘기 안 해주고 그냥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엄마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보시죠.
이거 왜 찍는 겨?
이게 또 이제 가서 마사지 하고 이런 것도 또 찍어주고. 오케이 오케이, 가보자고.
어, 아유, 마사지 받는 데가 어디야?
응? 마사지 받는데?
어.
가보면 알아. 가보면.
저 오늘 피부 관리해요. 그러잖아도 피부 좋은 데다가 피부 관리해요 오늘. <laughs> 명절 쉬었다고 아들이 해준대요. 아들 때문에 호강해요. 호강해. 어느 쪽으로 가는데 이쪽으로 오고 있어. 제천 시내 아니었어?
아니야, 제천 시내는 아니야.
나 빨리 갔다 와야 돼.
왜 빨리 갔다 와?
좀 이따가 의용소방대 가야 돼.
어. 수방대 가야 된다고?
그래. 야,
왜?
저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, 충주? 근데 왜 고속도로 타고 지랄이요?
아니, 엄마 가보면 알아.
아니, 매일 가보면 안 돼, 매일. 가까운 데로 가는 줄 알고는 좋다고 탔더니요. 아니, 야, 음성 평택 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
왜? 왜?
아우, 씨. 확 그냥 씨. 소방대 안 늦을려는지 모르겠다. 여보세요? 나 좀 늦을 것 같아. 못 갈지도 모르겠어. 모르겠어. 씨발, 1시간 반도 더 왔어. 그런데 어디라고 말을 안 해요. 안 오면 안 된다고? 피부 관리 안 받아도 되니까 돌아가자 그냥. 어? 아유,
아, 여기까지 와서 이제 못 돌아가.
당진으로 왜 가 이 새끼야. 아유, 씨. 짜증나 죽겠어 진짜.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씨. 아유 씨. 군산 서산까지 끼가네. 아무래도 나 못 갈 것 같아. 태안?
태안?
뭐라고 써있어?
보령 대천?
일로 나갈 거야.
진짜 나가는겨?
나가잖아. 봐. 나가지?
대천 해수욕장까지 왔네? 야, 여기서 뭔 마사지를 해? 뭐요? 야!
왜?
야, 새끼야, 어딜 자꾸 가? 제천 가는 줄 알고 씨 그냥 얇게 그냥 입고 왔는데 이 새끼 아주 여기 어디요?
아니, 마사지 받으러 왔다니까.
아, 씨, 마사지 두 번만 받다면 씨, 어?
여기가 대체 하나리조트 파로스야, 파로스.
해수욕장 팔았어?
아니야. 엄마, 일로 와봐.
아,
이 뒤에 뭐라고 써있어?
머드 테라프?
이거 받으러 온 거야, 이거 받으러.
야,
어?
이거 뭐냐?
어?
이거 뭐요?
그거 막 걷어보면 안 돼.
이건 무슨 간이냐?
이거를 여기 안에 들어가서 머드를 바르고 마사지를 하는 건가 봐. 이렇게 엄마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거야. 그 뭐, 그거 들어가면 안 돼. 그 엄마 망가져, 망가져.
아니,
엄마 다 물어내야 돼.
너 새끼 자꾸 씨 멀리 와가지고 꿀이에요?
네, 꿀하고 같이 섞는 거예요.
이게 여기 대천에서만 약간 할 수 있는 거죠?
대천에서만 하는 거고요.
네.
보습 효과 굉장히 좋고요.
네.
노폐물 제거, 그리고 꿀 같은 거 들어갔어요. 살균 효과 같은 거 굉장히 좋고요.
아. 엄마, 이게 더 안 돼? 그냥보다?
이리 가, 이 새끼야. 꺼져 빨리.
엄마, 다 끝났어.
그래요?
어때, 어때?
좋은데 씻어봐야 알아 이제.
응. 아, 씻어봐야 한다고?
<laughs> 어.
그리고 천천히
오.
와.
일어나셔서 안쪽으로.
응?
어때?
아우, 너무 시원해.
너무 시원해?
어, 너무 좋아.
봐봐, 피부 봐봐.
어, 그치?
왜 이렇게 부드러워? 응.
어. 야, 멀리 온 보람이 있어. 어?
보라 있어?
어.
알았어, 이거는 엄마 계산해.
어?
계산하라고.
야,
<laughs> 왜? 계산하고 나와 간다.
나 여기서 청소나 해야지 뭐 그럼.
엄마, 어때?
아, 아, 너무 좋았어.
좋아?
어, 네, 어, 돈은 내가 냈잖아, 이 새끼야.
어.
<laughs> 어,
여기는 또 어디냐면 엄마를 위한 또 객실.
객실.
열어봐. 엄마 그 왜 못 열어?
웃지 마, 이 새끼야. 어.
되는 거야.
아, 이씨.
우와!
와, 좋다. 와, 좋다. 와.
와, 엄마, 저기가 바다요, 바다.
어. 대천 해수욕장이 저기요?
요 앞에.
와, 오늘 호강하신 것 같아요.
엄마, 효도 관광이 여기서 끝이 아니야.
응? 야, 새끼야.
어.
나 돈 없어, 이 새끼야, 이제. 돈 다 썼어, 이 새끼야.
아, 알았어. 알았어. 알았다고. 내가 해줄게, 내가. 엄마, 이거 해. 이런 거 다 써야 돼요, 요즘에는.
예.
자, 장난 아니지?
멋있다.
우와. 여기 장난 아니에요. 여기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. 자스민 힐링티 자스민으로 아이스로.
1시간 가능하세요?
네.
감사합니다.
야, 너 이 새끼야, 내 카드를 또 긁어.
왜?
카드 어디서 났어? 언제 가져갔어, 또? 컴퓨터에 다 떠, 이 새끼야.
<laughs> 핸드폰에 다 뜬다고?
그럼.
나는 안 뜨는 줄 알았지.